아니 어떻게, 야, 낄 때 안 낄 때 이렇게 들어가.
그래도 예. 예. 예.
어떻게 요즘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저희 누나.
야, 저리 가라고 새끼야. 계속 말을. 아니 이제 결혼할 때 되지 않았나?
내형을 봐야죠.
내면이 아주 좋은 친구야. 너 멀고
할 일도 많고.
그럼 제가 까인 건가요? <laughs> 영국이죠.
음, 초복이 언제야?
요번 달입니다.
닭집 하는 사람이 씨발 초복, 중복 날짜를 모른다고? 정확해. 그러니까 초복이 언젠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야. 너 나 손절했냐? 이런 내 동생 정혜인, 야, 정혜인은 팔로우 해놓고 나는 안 해놓은 거야 지금?
아니요.
진짜로 슬프다.
왜요, 왜요?
이제는 원형 탈모가 없는데요. 근데 엠마 너 뭐하고 있어 임마? 어? 기차표 예매했어? 야, 이 새끼 일로 와. 일로 와. 표 끊었어 못 끊었어?
표 이제 없, 지금 바로 제가
갈까? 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사실 요즘에 안 되는 집만 좀 촬영하다 보니까 제 마음이 조금 우울하거든요. 이제는 조금 잘 되는 매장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막 떼돈 버는 건 아닌데요. 장사의 신 출연한 지 한 사 년 가까이 됐거든요. 얼마나 성장했는지 또 매장까지 이전을 했어요. 그래서 가는 거예요. 맞잖아.
가시죠.
여긴가 보네. 매장이 형님들 깔끔합니다. 제 또 얼굴이 있네요. 까마귀 뜨는 날 배가 뜬다더니 까마귀가 엄청 지저대요. 에? 일단 장사를 잘하면 제 얼굴이 다 붙어 있어요. 거기다 더 중요한 건 포장시 이천 원 할인. 그러니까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해줘야 된다는 거야. 뭔 말인지 알죠?
아, 네, 맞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너 그거 뭐야?
아, 오늘 제가 그 생일이라서
아, 네 생일인데 네가 이거 하고 있는 거야?
예, 예, 오늘 예.
너 얼굴이 왜 그래?
얼굴 살이 좀 쪘, 쪘습니까?
거의 얘랑 비슷한데?
<laughs> 십 킬로그램 정도 쪄가지고, 예.
아니, 왜냐면 예전에 잘생겼었거든?
예.
지금도 잘생겼는데?
너 여자친구 없지?
예, 없습니다.
아, 왜냐면 옛날에 있었거든요?
예, 예.
생일 선물 줄게.
아!
오.
자.
감사합니다.
아, 아.
항상 불사신 은현장 화이팅! 불사신!
<laughs> 잘 지냈어?
아, 네.
예.
반갑습니다.
마스크 씌울게요. 왜냐면은 여기 와서 껄떡대는 애들이 있거든요. 어떻게 처리하고 있어요?
보디가드처럼 이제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 이 정도면 돼야지 보디가드 하는 거지. 네가 보디가드 할 수 있겠어?
아, 예.
<laughs> 아니, 어떻게, 야, 낄 때 안 낄 때 들어가.
<laughs> 그래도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어느 타이밍 되면 들어가라고 내가 얘기 안 했어?
다 밀었습니다.
아니, 이거 가게 이렇게 옮기고 어때요?
아, 훨씬 괜찮습니다.
좋아?
네.
아는 동생들이 여기 왔었거든요?
네.
홀가닥이 예전 같지 않다.
어.
예전에는 약간 열심히 일하는 모습이었는데 이제는 약간 사모님 필 난다. 너무 사모님 티켓인 거 아니야?
아, 아닙니다.
어?
항상 마음은 또 똑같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있습니다.
아, 살 빠진 거예요? 찐 거야?
조, 조금 쪘어요.
자, 찐 거예요? 빠진 거예요?
저.
살짝 조금 쪘습니다.
자, 보자. 아, 거기에서 솔직히 먹고서 깜짝 놀란 게 뭐냐면 갑자기 곰탕을 서비스 주는 거야. 대박이네? 곰탕 서비스 주네? 했더니 여기도 주네? 다 비싼데 요즘에 왜 이렇게 곰탕을 서비스 주는 거야?
비싸기 전부터 나왔던 서비스라서 가격이 비싸졌다고 또 안 낼 수는 없으니까.
음. 아니, 말 연습하냐? 말을 갑자기 너무 잘하네?
강의 좀 했습니다.
아, 아 맞다. 너 무슨 강의도 하고 너 주식 트레이너잖아. 아, 맞잖아. 사 년 전에 코인 얘기를 했던 애거든요? 어.
이제 그냥 소액으로 제가 좀 벌다가 지금은 이제 좋은 회사도 만나가지고 거기에 좀 집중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너 뭐 평생 뭐 그걸로 떼돈 벌 것처럼 얘기하더니, 아니 사 년 전에 그 코인이랑 그거 했으면 너 부자 된 거 아니야?
<laughs> 부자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이제 적금식으로 또 많이 모아놨기 때문에
응. 얼마 많은데? 너 지금 삼천 때문에. 야, 우리는 삼천만 원 현금으로 들고 다녀.
<laughs> 저한테는 네.
아, 지금 몇 살이죠?
제가 서른네 살입니다.
여자친구는 왜 헤어졌어?
흔히 말하는 이제 성격 차이, 제일 이제 진부한 좀 <laughs> 이별 사유긴 하지만
음. <laughs> 그러니까 차, 차인 거야, 차인 거야?
예, 제가 샀습니다.
차였지? 이 친구 얼굴이 이게 아니었어요.
<laughs>
오씨, 생각보다 잘생겼네 이랬는데 지금은 거의 돈가스야. 야, 씨, 뭐 다 나왔네. 이게 요즘에 방송의 문제가 뭔지 아세요? 옛날에는 방송에서 섭외를 했잖아요. 요즘에는 유튜브에 잘 나온 애들을 찾아가지고 그냥 방송을 찍어버리는, 이거 돈 내고 찍은 거 아니죠?
네.
네.
숯불치킨이 전문인데 씨, 왜 후라이드를 위에다 올려놓은 거야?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센스가 존나 부족한 거지. 이거 뭐야, 말산업 인력 개발원, 이거 뭐 혹시 말굽인가?
네, 말발굽이에요.
얘가 이게 여유가 있다 보니까 말까지 타나 본데, 여기 지금 보증금이랑 월세가 어떻게 돼요?
보증금은 삼천이고 월세는 이백이십.
이백이십? 괜찮은 편이에요. 왜냐면 여기서 이제 좀만 내려가면은 광안리 해수욕장. 요즘 어때요?
다 헐벗고 다녀요.
야, 일단 좀 이따 무조건 간다. 광안리 가면 또 먹히거든 내가. 맞잖아. 너 요즘 패션 어때?
그전보다 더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똑같은데 여기만 넣었을 뿐이야. 화장실 갔다가 내가 바지를 앉는 느낌으로 지금 이해를 하는데 그렇지 않다고. 이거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 형님들. 뭐 요즘에 뭐 어떻게 그 뭐 프랜차이즈 한다고 또 주접 떨고 그런 거 아니죠?
항상 생각은 하고 있어요.
저희
왜, 왜?
아, 제 또 지인들이 좀 같이 내달라고 저한테 많이 문의가 많이 왔습니다. 지금 회사에 좀 충실하고 있기 때문에 또 저랑 같이 이렇게 누나랑 해야지.
아 근데 도대체 회사에 자부심이 존나 많은데 너 무슨 회사 다니는데?
예. 아, 예, 예. 아, 저는 이제 보험회사 다니고 있는데 제가 아, 근데
아 <laughs> 진짜 야! 그 뭐야, 뭐 삼성이야? 뭐 현대야?
아닙니다. 저희는 법, 법인들이 이제 보장분석이라고 이제 저는 네.
다 하지 혹시? 그 짬뽕, 짬뽕 아니야? 다 아는 거 아니야? 맞잖아. 어떻게 요즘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네, 덕분에.
음.
<laughs>
저희 누나
야, 저리 가라고 이 새끼야! 계속 말을.
들어가 임마. 너 주방으로 들어가 임마.
화장실.
어. 아니 근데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됐죠?
어, 구십 년생, 서른여섯.
아, 이제 결혼할 때 되지 않았나?
아직 급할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쟤도 결혼 안 한다는 거 했던 것 같은데?
네.
성공하고
네, 저희 집이
음.
먼저 성공이 우선이기 때문에 저희 가훈입니다.
다, 예.
성공하고 결혼하자.
아니, 남자친구는 어떻게 생겼어?
아니요.
어떤 남자를 좋아해요?
이제 외형을 볼 나이는, 네, 아니라 생각해서 내형을 봐야죠.
음. 그냥 성실하고 착하기만 하면 된다는 거야?
그건 기본 베이스.
어.
응, 기본.
왜, 왜, 너 또 왜 이 새끼, 왜 손 좀 그만 들어, 이 새끼야!
저희 누나 이제 시집 보내기 프로젝트 해야 되는데 제가 사실 지금은 또 나는 솔로도 제가 메일을 사실 보냈습니다.
저 친구 보이지?
네.
내면이 아주 좋은 친구야.
든든합니다. 저는 저희 누나 곁에 있으면.
야, 브라더, 너 매력 발산해봐. 띠디디디디디디디디. 아, 그러니까 엄청 유연한 친구야. 그 싸움도 잘해, 착해. 왜 거기까지 나갈라 그래? 어.
오늘 혹시 그 인연인가?
몇 살이죠?
저 팔십구 년생.
한 살 차이 딱 좋아. 맞잖아.
그렇죠.
아, 미래의 여자친구한테 한마디 해보세요.
어디 있니? 태어는 났니?
자, 바로 옆에 있잖아요.
아, 너무 멀고, 네, 너무 멀고 쉽지 않습니다.
아, 부산이 너무 멀다고? 아, 그래서 홀가다 필요 없다 지금 이 얘기하는 거잖아요.
할 일도 많고.
그럼 제가 까인 건가요? <laughs> 영국에.
웃긴 새끼네.
저 엊그제도 고백 안 했는데 차여가지고.
응.
<laughs>
자, 원형 탈모 어떻게 됐어요?
이제는 찾아보려고 해도 없습니다.
아, 진짜로 슬프다.
왜요, 왜요?
이제는 원형 탈모가 없는데요. 근데 아, 흰머리가 있어.
아, 아, 대표님.
<laughs> 아니, 야, 이게 사 년 됐다고.
아, 대표님.
야마, 너 일로 와봐.
예.
너 누나
세월이 야속합니다.
이러면 못 나가. 나는 솔로다 나갔는데 씨발 흰머리 있어가지고 되냐? 어, 염색이라도 좀 해줘.
오늘 염색 사가지고 가자.
야, 근데 봐봐. 한국어, 일본어, English, 뭐 중국어 이런 거 다 넣어놓으라고 했잖아요. 이거 넣어놓는 거 일도 아니거든? 자, 이거 꼭 해놓으세요. 키오스크 쓰시는 분들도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어머님이 음식 하시나?
네.
자, 오랜만에 한번 가서 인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주방 당연히 깔끔해야죠. 이사 온 지 사 개월밖에 안 됐으니까. 자, 어디 가셨어요? 여기 분명히 계셨는데? 아, 여기 계시는구나. 아니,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어?
예, 잘 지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안 힘드세요?
덕분에. 힘들지만 어쩌겠습니까?
아, 힘들죠?
<laughs>
아들이 왜 일 안 하고 어머님이 와서.
아들 보내야지.
예전보다 매출이 더 나오는데도 주방이 더 작아졌어요. 근데 너무 덥다.
그래서 에어컨.
좀 무용지물이긴 해요.
에어컨을 안 틀고 시와 무용지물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laughs> 후황이 워낙 세가지고요.
아니, 길 때
에어컨 틀면 일로 다 빨려 들어가요. 아니, 쉬는 날 없죠?
있습니다. 저번 달부터 정해졌습니다. 한 달에 딱 한 번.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뭐. 아니, 지금 제보를 받았는데 한 달에 한 번 광안리에서 비키니 입고 설친다는 사람이 혹시, 아, 분명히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저는 아닙니다.
유튜브 장사의 신 알람이 하나 떴더라고요. 사십억 복구 알람이 떴는데 삼 년 전에는 마이너스밖에 없다 하셨는데 혹시 지금 다 복구 되신 거 맞으십니까?
어. 아씨. 형 최근에 싹 다 복구하고 한 이백억 벌었어. 너 주식 트레이더라며. 이 정도 다 벌지 않아, 주위에?
저 일억만, <laughs> 천만 원만.
형이 항상 얘기하잖아.
예.
사람은 받는 만큼 일하지 말고 받고 싶은 만큼 일을 해야 돼. 일억을 받고 싶으면 씨발 일억을 받고 싶은 행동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네가 뭐 했다고 일억을 달래? 아마 너와 촬영할 때도 나 마이너스여갖고 막 엄청 중간중간 한 번씩 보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
예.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 친구가 저한테 그랬거든요. 자기는 뭔가 주식의 신, 이렇게 주접 떨었, 떨었던 친구예요.
그러면은 보험 하나 좀 들어주시는 거 어떠세요?
아, 이 새끼 웃긴 새끼네. 야, 그냥 돈으로 줄게.
<laughs> 어, 감사합니다.
자, 야.
어, 네, 감사합니다.
십오만 원 준 거야.
오늘 이걸로 생일 파티 또 맛있게 가지겠습니다.
아, 너 어차피 보험 팔아봤자 이거 나오니까 그냥 너 가져가. 들어가 이제.
치즈 나왔습니다. 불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
네. 네. 아, 진짜 오늘 다 됐어. 의자를 비워놨는데도 딱 서 있는 자세. 근데 얘 희한하게 이 년 전에는 어, 여기 빵꾸 나가지고 내가 왜 빵꾸 난 거 입었냐고 했더니 오늘은 여기 빵꾸 난 걸 입었어요. 돈이 없는 거야? 아니면은 어.
또 여름이니까 바람 통풍 잘 되게.
하, 뜨거운 바람 졸라 들어가게 생겼는데 이거. 이쪽도 찢든가.
아, 두 쪽 다 찢으면 민망하니까 한쪽만.
실이랑 바늘 좀 들어올게요.
들어가 임마. 들어가라고 임마. 낄 때 안 낄 때 못 낀다니까요. 아, 앉으세요. 네. 제발 형님들 영상은 영상으로 재밌게 봐주시면 됩니다. 와서 찝쩍대지 마. 제발. 어? 아니 여성 출연자들이 나오질 못해 이래가지고. 지금까지 장사의 신에 출연했던 여성분들이 한 네 분 정도 계시거든? 하, 진짜 뭐 껄떡이야? 적당히 껄떡대라고요. 조언해주고 싶은 게 있으면 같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데 껄떡대는 거는 발전할 수가 없어요. 경찰서 가는 거야. <laughs> 자, 오랜만에 왔으니까 일단 음식 평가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형님들 제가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홀가닥이 홀딱 벗은 닭 맞아?
안 벗었어요.
아, 아, 아.
치킨에 홀릴까봐.
치킨에 홀린 까닭이야?
네.
구멍떡. 양념이 잘 배겨서 이런 숯불 바베큐 하는데 굉장히 좋거든요. 요런 떡 꼭 쓰세요. 음. 음. 초복이 언제야?
요번 달입니다.
닭집 하는 사람이 씨발 초복, 중복 날짜를 모른다고? 정확해.
음.
그러니까 초복이 언제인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야.
네.
중복은 언제야?
다음 달.
이번 달 아니야? 하긴 닭집 하는 사람들이 꼭 초복, 중복, 말복을 알아야 되는 건 아니야.
항상 문은 열려 있으니까.
아, 그럼 뭐 그냥 열다가 초복 되고 하면 더 팔리고 하는 거지. 갖고 와, 네가. 너 도대체 하는 게 뭔데?
닭고도 나왔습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히 드세요.
음, 음, 제로 콜라를 하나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주문하신 대로 돌아가겠습니다.
냅킨도 좀 주실래요?
예.
원래 이렇게 주나? 음료수 시키면?
얼음 안 나와서 그냥.
아, 원래 음료수 시키면 얼음 안 주는데 그나마 나니까 얼음 줬다.
예.
그게 맞아? 얼음 달라고 하면 주는 거야. 굳이 뭐 얼음까지 줘. 콘치즈입니다, 콘. 이야, 진짜 오늘 천장이 나만 하질 않아. 어머니가 혹시 전라도 분이시니?
아니요, 강원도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간이 세요. 어, 아까는 내가 간이 너무 안 맞아가지고 짝짝 빨아들이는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이 치즈와 콘 때문에 매운맛이 조금 중화돼서 딱 중간만 먹어도 괜찮네요. 장작구이집에서 얘기했잖아요. 이 콘샐러드가 있어야 돼요. 콘샐러드가 아니라 양배추 샐러드가. 옛날에는 줘도 안 먹었거든? 나이가 먹었나 봐. 이게 제일 맛있어. 근데 이거 닭을 혹시 미리 그릴에 깔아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니?
네. 아니요, 그냥 소분만 해놔. 고 냉장고에 다.
채반 같은 데다 그냥 노출돼 있는 거지.
네, 네, 네.
지금 먹어보니까 수분이 조금 빠진 느낌이 들어.
네.
봉투에다가 담아놓고 봉투 까는 게 나을 거야. 이게 지금 닭다리살이면 이 느낌 나면 안 되거든?
네.
맛은 있어. 맛은 있는데 조금 오버쿡 됐을 확률도 있어. 온도 좀 낮추고 가도 되고. 만약에 원액 좀 줘볼래?
더워놨을
이 맛이랑 이 맛이랑 너무 달라. 불판이 뜨거우니까 위에 있는 순살 양념들이 밑으로 다 내려가잖아.
네, 네.
소스를 어쨌든 많이 넣고 어느 정도만 버무리고 그냥 붓고서 위에다가 소스를 뿌려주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그리고 이게 불판이 있어 보이긴 하지만 양념이 다 밑으로 흘러내리면서 위에 게 조금 싱거운 감이 조금 나고, 시간이 지나서 이 소스를 찍어 먹고 싶은데 불판이 뜨거우니까 소스가 달라붙어서 찍어 먹을 소스가 없는 거지. 이쪽엔 소스가 없어. 왜냐면 지금 말라가지고. 우리가 저 오븐에 굽긴 하지만 숯불 바베큐라고 얘기를 하잖아.
네, 네.
근데 그 향이 지금 떨어진다고.
아, 그럼 조금 더 넣어야 되는.
아까도 그러고 여기도 그런데 이름에 걸맞는 그 향이 나질 않아. 뭐 참나무로 했다고 했는데 그냥 전기구이랑 똑같은 맛. 여기는 이제 숯불을 갖다 붙였는데 그 숯불 향이 없어. 이거 순살 수급 잘 되디? 잘 안 들어왔을 텐데?
단가가 너무 높아졌어요.
좀 있으면 싸질 거, 싸질 거야.
팔월 말까지는 다시 풀린다 하더라고요.
어. 잠깐 가격 올랐다고 순살 올랐다고 해가지고 뭐 가격 올린 거 아니지?
아, 아니죠.
희한한 사람들이 있어요. 가격 올리면 바로 적용시키고 순살 떨어져도 가격을 안 내리고 바로 양아치 소리 나온다고. 너 근데 여기에서 너무 뽕 맞으면 안 되는 게, 이 다음 코스가 뭐냐면은 이제 월세 한 오백만 원, 육백만 원짜리로 가는 거야. 왜냐면 네가 해봤잖아. 조금 애매한 자리에서 했을 때 아무리 노력해도 이 정도 매출까지밖에 안 나오는구나. 근데 조금 더 좋은 자리로 가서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는데도 뭔가 사람들이 알아서 찾아오는 구조가 돼. 그걸 느끼는 순간에 사람들은 그때부터 월세 오백만 원짜리, 천만 원짜리로 가버려.
절대 자만하지 않죠. <laughs>
가게 보는 눈도 있어야 되고, 사람들이 이제 해수욕장 많이 가니까 음.
이제 성수기, 네.
그런 데다 배너 이렇게 걸 수 있고 그러지 않나? 돈 내고라도 걸 수 없어?
돈 내고 걸 수 있습니다.
제 할 일도 없는데 오라고 해가지고 저까지 막 배달시키고 하면 여름 한철에만 해도 일 년치 벌어가는 애들이 있어.
맞아요.
그럼 삼 개월 동안 바싹 벌어가지고 그 다음 스텝을 가면 되는 거지. 자, 그럼 이 다음에는 이제 뭐 하고 싶어요?
인생의 계획이요?
음.
가족 여행을 아직 못 갔어요.
아.
좀 해외로 한번 나가보고 싶어가지고.
가게 풀로 닫고 가는 거네.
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뭐 그거는 이제 여유가 되면은 충분히 해도 괜찮아요. 장사도 안 되고 힘들어하면서 이제 뭐 꿈이 뭐 어디 놀러 가고 싶다 그래서 이제 제가 미쳤냐? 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얘기한 적이 있는데, 지금 정도 이제 먹고 살 정도 되면은 좀 쉬면서 가도 괜찮아. 이걸로 어차피 오 년, 십 년 쭉 가야 되잖아. 그러려면 이제 컨디션 조절 잘하면 좋을 것 같아.
가끔 휴식도 필요한 것 같아서. 너무 달려와가지고.
잘 돌아다니는 거 아니었어? 해수욕장 이런데?
아, 아닙니다. 이전하고 해수욕장 한 세 번 갔나?
아씨, 너 지금 사 개월밖에 안 됐는데 세 번 갔으면은 매달 간 거 아니야.
많이 간 건가요?
그 해수욕장에 그 비키니 입고 미친년 한 명 있다고 하는 게 너 아니야?
갔다. 비키니 안 입습니다. 헐벗지 않습니다.
아니, 아니 이름이 그렇잖아요.
이게 벗은 게 아니라니까요.
아, 이게 뭐. 그리고 너는 인스타나 이런 거 아예 신경 안 쓰더라. 너는 네 스스로 자만하지 않고 있다고 하는데, 과연 네가 예전에 그 절박했던 마음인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 지금 오는 손님 받기 급급하잖아?
네.
그럼 너는 그냥 여기서 더 올라가기 쉽지 않을 거야. 오픈 때부터 육 개월 동안에 최고 매출이 이 가게의 최대 매출이 될 거야. 매출은 계속 떨어져. 신규 손님이 하루에 한 칠십 퍼센트는 와야 돼.
네.
삼십 퍼센트가 단골인 거고.
신규가 좀 많이 오고 있긴 했어요.
당연히 신규 많이 오겠지. 사 개월밖에 안 됐으니까. 계속 마케팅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네.
맨날 너 이씨 어디 갔어? 마지막 게시물이 오월 십사일이야. 그것도 휴무한다고 올려놓은 거고. 두 달에 한 번씩 올리네? 너 나 손절했냐? 아니 왜, 왜 팔로우 왜 풀었냐?
개인 거는 아예 안 했고. 몇 분 좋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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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팔백육십칠 명이나 다른 애들 다 해놨으면서 누가 해놨는지 보자. 이런, 야! 내 동생 정혜인, 야, 정혜인은 팔로우 해놓고 나는 안 해놓은 거야, 지금?
아니, <laughs> 알겠습니다.
야, 정혜인이 유일하게 팔로잉 해놓은 사람이 누군지 알아?
대표님.
이거 봐봐. 우리 형님들이 하도 눌러가지고 조회수가 구만 오천이야. 아주 우리 형님들이. 야, 이거 누구한테 눌렀어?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말 잘못하면 이제 하도 트집 잡으니까 씨발 말을 못하겠네. 자, 뭔 말인지 알지, 형님들? 네 스스로 네가 못났다고 생각해?
저는 잘났다고는 생각은 안 합니다.
그 어디 가서 꿀리지 않는다고 생각하지?
어디에 따라 다르지만.
왜 이렇게 공짜로 광고할 수 있는 플랫폼에 아무것도 안 하냐 이거야. 네가 나오기 싫으면 음식이라도 계속 찍어가지고 올리면 되고. 그리고 너는 이미 그게 늦었어. 네가 조회수 지금 육백만인가 몇, 한 칠백만인가 나왔을 거야. 그러면 너 일하는 모습 찍어서 이제 올려주고 이러면서 이 홀가닥을 홍보할 수 있는 확률이 존나 높은데 다른 사람보다. 왜 안 하는 거야? 지금 잘 되니까?
알겠습니다.
해야 돼. 안 그러면 오래 못 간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이래서 인스타나 유튜브나 이런 걸 해갖고 순위를 올리는 거야. 클릭하게 만들어가지고.
네.
여기에 니네 네이버 링크 걸어놔야 되는 거야. 사람들이 그거를 이렇게 클릭해서 넘어가잖아.
네.
그러면서 점수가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거야.
어, 근데 광안리 치킨 하면 그래도 홀가닥이 순위권에 있습니다.
음. 일 페이지 있습니다. 일 페이지에 있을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 네이버 리뷰를 예전에 있었던 것부터 아마 다 갖고 넘어왔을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너는 지금 그냥 운이 좋아서 지금 계속 가는 건데 아무것도 안 하면 떨어진다고. 제가 이렇게 사 년 정도 됐는데도 좀 그나마 좀 챙기는 편이긴 하거든요. 이게 서로가 서로에게 바라는 게 없어야 돼요. 그래야지 오래 가거든요. 이제 머리로 만나면 인맥, 가슴으로 만나면 인연, 마지막까지 함께하는 인연은 야인연이라고 제가 계속 하잖아요. 인맥은 서로가 서로에게 바라는 거고, 인연은 그냥 서로가 마음속으로 잘 되길 바래주는 거. 딱 거기까지가 이제 좋은 것 같습니다. 그걸 잘 따라주는 사람들은 다 잘 돼. 꼬막집도 그러고 벅벅도 그러고 연락 안 와.
음.
이제 걔네들은 다 먹고 살기 때문에 내가 신경 쓸 애들이 아니야. 결혼할 때 얘기하고
<laughs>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미래 남편한테 한마디 해봐.
인연이면 보겠죠. 그때 봅시다.
처음 만난 지가 사 년 된 것 같은데 너 그 안에 남자친구 사귄 적 있어 없어?
아, 단 한 번도 없어요.
왜?
굳이.
제가 표정 봐봐 지금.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좀 있었어?
네.
자, 알겠습니다. 오늘 또 여기까지 왔으니까 형님들 결제는 하고 갈게요. 아무리 돈을 잘 벌어도. 자, 사장님 얼마예요?
이거는 제가 대접, 대접해드리겠습니다.
야,
그래도 부산까지 내려와 주시고 좀 찾아와 주셔가지고 감사한 마음에.
부산 오면 이제 생각나는 게 있잖아요. 저 친구한테도 야, 부산 왔는데 뭐 생각나 그랬더니 홀가닥이야. 음식은 맛을 평가하는 게 아니라 그리워하는 거다.
이게 딱 부산의 홀가닥입니다. 우리 형님들 지나가실 일이 있으시다면 부산의 홀가닥 꼭 한 번씩 들려주시기 바라고요. 자, 영상이 뭐 복날이나 맞춰가지고 올리려고 내가 이제 닭집들을 좀 돌아다니고 있었어.
음, 네.
혹시라도 구독자분들 오시면 음료수든 생면살이든 요런 거 좀 서비스로 좀 줘.
어, 네, 알겠습니다.
예. 형이 결제하고 갈게.
아, 아니요. 이제 괜찮습니다.
야, 야마! 첫 손님인데 그냥 가면 재수가 없어요. 오늘 장사를 못해.
아, 아이, 대표님을 손님으로 생각 안 하죠.
사랑, 사랑.
가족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괜찮습니다.
야마!
저는 그냥 대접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아니 근데 내가 예, 가진,
그러니까 너무 죄송하고 감사한데 그래도 대표님 덕분에 이렇게 잘 됐으니까 그건 멋지신데.
가진 게 돈밖에 없어. 그러니까 오십만 원 해줘. 그래, 구독자 오면은 좀 이렇게 서비스로 좀 줘. 야, 네가 와. 너 눈치 없는 새끼 일로 와.
예. 저는 눈치 없기 때문에 받겠습니다.
예, 오십만 원 결제해.
예, 바로 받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대표님. 항상 챙겨주셔서.
예. 자, 형님들, fifteen million 달러 결제하고 갑니다. 이 영상이 업로드 될 때요, 홀가닥 한 번씩 들려주시면은 생면사리 콜라 무료니까 꼭 한 번씩 들려주시길 바랍니다. 뭔 말인지 아시죠? 자, 여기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대표님.
아, 자, 배 뚫렸다. 아, 배 뚫렸으니까 좀 가려. 자, 영수증으로 가려놔. 애매하게 여기가 형님도 뚫렸거든요. 이게 관종이에요. 왜냐면 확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애매하게 여기만 요렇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눈이 가게끔 해놓은 거야. 바지도 봐봐. 여기만 애매하게 해놨잖아.
아,
예, 어머니 가보겠습니다. 예, 갈게요. 예, 갈게요. 가자. 아, 갈게.
예, 감사합니다. 대표님 한번 그때 사 년이 지났는데 한번 저도 좋은 기운 받고자 한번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내가 왜 남자들이랑 악수랑 포옹 안 하는지 알아? 어. 기가 존나 빨려. 그럼 선택해.
예, 십오만 원.
너 내가 오늘 얼마 줬어? 십오만 원 받을래? 포옹할래?
퐁 한 번이 더 값어치가 있어요.
아, 십오만 원 내라, 그럼. <laughs> 아니, 예.
네. 아니, 어디가? 알겠습니다.
자, 형들 깔끔하잖아요. 그러니까 다 주둥이 터는 거예요. 일단 십오만 원이 더 중요한 거거든요. 자, 갈게요. 나오지 마.
네.
갈게요.
예,
감사합니다, 대표님.
예.
예,
예, 저렇게 봐봐. 예. 들어가.
네, 네.
<laughs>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형님들, 오늘 이렇게 어, 매출이 조금 올라가고 잘 되고 있는 홀가닥에 한번 방문을 했습니다. 뭐 크게 제가 잔소리할 건 없었고요. 워낙 잘하고 있기 때문에. 자, 부산 광안동에 지나가실 일이 있으시다면요, 홀딱 벗은닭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형님들, 그리고 제 앞에서 제발 불가능하다 라는 말, 이런 말 하지 마세요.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불가능은 없어요. 불가능은 오늘을 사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고요.
미래를 사는 사람들은 가능이라는 말만 사용한다는 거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불가능은 없다. Place 마케팅은 라이징 히즈. 자, 미국에서 소셜 미디어 마케팅을 하고 싶다면 마스터피스 사이트. 브랜딩부터 가맹을 확장하고 싶으시다면 브이웍스 검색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형님들 위에 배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